<gasps> 잠깐만, 안 돼, 잠깐만! 내 비밀번호, 내 전화번호! 오늘 방송 끄겠습니다.
대헷.
아! 저 드디어 알았어요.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 해서 테스트 시작을 하면 되는 거였어. 갑시다. 식품 브랜드라면 잼 뚜껑을 따르는데 잘 안 따진다. 우선 혼자 끙끙댄다. 멘토스와 탄산음료의 폭발 실험을 본 당신. 저걸 언제 치워? 애인이 통조림 황도를 먹다가 네가 생각나서 전화했어라고 한다면 당신은? 그걸 먹다가 왜 내 생각이 나? 점심거리를 사러 마트로 향하는 당신. 대충 생각하고 마트에 가서 필대로 산다. 아침은 콘프로스트 대 밥이라는 두 친구의 논쟁을 지켜보며 침묵하는 당신. 그 이유는? 어느 의견에 동의하거나 아예 관심이 없어서. 간편식을 만드는데 조리법을 잘 모르는 당신. 그냥 레시피대로 만든다. 내 최애 과자를 친구에게 소개했는데 난 그거 별로라는 말을 들었을 때 뭐 자기 생각이니까 어쩔 수 없지. 간편식을 조리하다가 추가 식재료를 넣어 열심히 요리한 당신. 먹어보니 맛이 그닥이다. 이때 당신은? 아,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. 근데 맛있는 것 같기도는 아닌데. 이거 같아. 아, 맛없어. 당신이 친목 모임을 만든다면 이 모임의 이름은? 나는 솔직히 사람이 모인다면은 많이 모이는 게 좋긴 한데, 아, 암튼. <laughs> 친구에게 만약에 통조림 햄이 0칼로리라면 너는 어떻게 할 거야? 라는 질문을 받았다. 이때 당신은? 그럼 개꿀이지. 사람 앞이, 아, 앞에 사람, 앞, 사람 앞이 뭐야? 앞에 사람이 생수 12병을 힘들게 들고 가는 걸 본 당신. 많이 힘들겠다. 친구들이 내일 우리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고 한다. 이때 당신은? 아, 그래? 그래. 호기심 천국 하우스 와사비. 이성적, 호기심, 만능 재주꾼, 경험적, 단순 복잡, 친절함. 나 와사비 별로 안 좋아하는데. <gasps> 이거 52만 명이나 했어요, 님들.
힘들었던 한 주, 드디어 주말이다. 이번엔 어떤 조합을 할까? 친구들에게 게임 한 판 한다고 하자. 에? 게임 한 판 하자고 하자. 나만의 소중한 시간. 지난주에 사뒀던 게임을 드디어 켜본다. 저는 게임 혼자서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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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합니다. 새로 나온 게임, 내 취향이 아니지만 친구가 소개하면 같이 하자고 한다. 딱 봐도 내 취향 아니니 안 한다고 한다. 같이 하면 재밌겠지? 친구 말 듣고 같이 해본다. 딱 봐도 내 취향이 아니니 안 한다고 한다. 게임 정보를 얻으려고 가입 조건이 까다로운 커뮤니티에 가입하려는 당신. 자기소개에 출석 체크까지? 나에겐 너무 버겁다. 좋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3일 뒤에 등업이 되어도 상관없다. 저는 개인적으로 카페 같은 데 가입하는 거 게시물 보려면은 글 하나 올려야 되고 댓글 하나 써야 되는 조건이 있는 카페들이 있거든요. 저 그거 딱 있잖아? 그럼 그 게임을 안 합니다. 게임을 구매하기 전 다른 사람의 리뷰, 트레일러, 가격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한다. 괜찮아 보이는 게임이 있으면 나의 촉을 믿고 게임을 구매한다. 개인적으로 약간 이 정도로 섬세하게 보진 않거든요? 근데 게임 플레이 영상은 한번 봅니다. 때문에 이거. 게임을 하는 중 뒤에서 누가 나의 플레이를 쳐다본다면? 오히려 좋아, 뭐야. <laughs> 원래는 더 잘하는데 부담스러워서 괜히 스킬이 빗나간다. 새로 나온 게임을 처음 플레이하는 당신. 나중에 뭔가 놓쳐서 괜히 후회하느니 튜토리얼부터 차근차근 해본다. 예전에 해본 그 게임이랑 비슷하네. 튜토리얼은 건너뛴다. 예전에 해본 그 게임이랑 비슷하네. 추리 게임을 하는 당신. 다년간의 게임 경험을 바탕으로 한 나의 빅데이터가 말하고 있다. 저놈이 범인이다. 좀 의심스럽게 생기긴 했지만 범인이라는 증거는 아직 없으니 찬찬히 진행해보자. 이거. 보상으로 얻은 방어력 0.01% 상승 룬을 장착하려면 잠깐 로비에 다녀와야 하는 상황. 0.01% 별로 큰 수치도 아니고 친구들이 기다리니 그냥 간다. 잠깐만 기다려줘. 잠깐 나가서 룬을 장착하고 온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겁니다. 0.01 높아져봤자 뭐가 좋다고. 게임 중 여태까지 함께 지낸 동료 캐릭터가 좀비에 물려버렸다. 우리 그룹 사람들이 다 감염될 수 있으니 뭐 줄 건 주자. 내색은 하지 않지만 내 친구 때문에 자꾸 지는 것 같다. 친구가 하는 캐릭터의 공략을 링크하며 이대로 해보면 어떠냐고 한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? 하는 거. 성능은 별로지만 외형이 정말 내 취향인 캐릭터. 아쉽지만 성능을 고려하면 파티에 넣을 수 없다. 나의 최애캐는 어떻게든 파티에 넣어야 한다. 약간 리듬 게임 같으면 몰라도 약간 RPG류 이런 곳에서는 최애는 그냥 피규어처럼 그 약간 가방에 모셔다 놓고 관상용으로도 충분합니다. 아쉽지만 성능을 고려하면 파티에 넣을 수 없습니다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저는 성능충이기 때문에. 나의 컴퓨터 바탕화면. 컴퓨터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정말 많지만 게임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. 정신사나운 건 딱 질색이다. 바탕화면은 깔끔하게 정리했다. 저는 개인적으로 1번입니다. 가끔씩 정리하긴 하는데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진 않아서. 게임을 하기 전 나는 혹시라도 도전과제를 빼먹으면 안 되니까 검색해보고 게임을 시작한다. 도전과제를 신경 쓰며 게임해본 적이 없다. 2번이요. 왜 이렇게 울먹거리지? 게임을 정말 많이 하는 당신. 게임의 홍수 속에서 그때그때 내키는 게임을 한다. 무슨 게임을 언제까지 끝낼지 계획을 세워둬야 마음이 편하다. 저는 게임의 홍수 속에서 그때그때 내키는 게임을 하는 게 가장 행복한 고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오늘 게임 뭐하지? 하면 그거 쫙 하고. 과연! 두근두근! 두근두근! 아, 대박! 돌진 버서커! 자유분방. 호기심 많지만 끈기 부족. 아, 아파. 아, 젠장. 아프잖아. 재밌어 보이는 게임 바로 다운받은. 어떤 게임이든 잘 적응해서 하는 편이지만 진득하게 끝까지 정복하지는 못한다. 아, 아파. 왜 이렇게 아프지?